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틴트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제가 새로 산 립 제품이 있거든요. 후기는 안 올렸어요. 일단은 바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립 제품이라서 틴트 말고도 올라볼 수가 있어요. 디어달링 틴트인데요. 3호 오렌지 레드고요. 색깔 다른 걸로 살 계획이 있습니다. 다음에 돈 받으면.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고요. 얘가 3,200원이에요. 체리 핑크 색상이에요. 1호. 얘는 새로 산 더 페이스샵 아쿠아 프루프 마커 틴트 1호 체리예요. 이름 벌써 다 외웠네. 어머. 제가 요즘 다른 계정에서도 영상 올리고 있어서 좀 여기 뭔가 둔해졌어요. 페리페라 페리스 틴트 크레용 3호 프루티 민트고요. 키 큰 건 여기까지. 이제 좀 키가 좀 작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건 더 페이스샵 아쿠아 틴트 1호 체리 핑크, 왜 이래. 더 페이스샵 아쿠아 틴트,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 1호 주시 체리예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얘는 새로 산 더 페이스샵 아쿠아 틴트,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 2호 주시 레드예요. 색깔이 되게 체리 색깔이에요. 되게 의외로. 제가 이거 약간 블러디 레드인가? 블러디 체리인가? 뭔가 블러디 뭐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건 줄 알았는데 맨 처음에 그게 근데 아니더라고요. 근데 색깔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체리 색상이에요. 살짝 진한 체리. 이건 콜라 틴트. 색상은 몰라요. 이거 친구한테 받은 거라. 일단 얘가 4,004, 이건 4,000원, 얘는 3,200원. 얘는 원래 5,900원인데 제가 세일해가지고 싸게 2,000인가 3,000 얼마에 샀고요. 얘는 9,000원인데 제가 할인으로 해가지고 한 5,300원에 샀어요. 얘는 4,300원, 얘는 4,300원인데 할인해가지고 3,320원인가 80원에 샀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그 틴트는요, 콜라 틴트인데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거라 가격은 잘 모르고요. 그 다음은 이니스프리의 코르츠 틴트 1호 체리입니다. 4,300원으로 샀는데 어떤 분들은 4,000원에 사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둘게요, 얘는. 요즘 바빠가지고 영상을 잘 못 올려요. 그리고 다른 계정에 영상도 올려야 하고 또 제가 좀 요즘 공부를 하느라. 페리페라 페리스 틴트 밀크 2호 밀키피치 이거 뗐어요. 그리고 페리페라 페리스 틴트 워터 4호 만다린 주스예요. 얘는 6,000원? 아, 7,000원인가 6,000원인가? 얘도 6,000원인가 7,000원인가? 그 페리페라 이 세 개는요. 이건 2호, 5호 캔디 주스고요. 이 세 개는요. 모두 원래 6,000원인가 7,000원인데 제가 3,300원에 세일해서 샀고요. 인터넷에서. 얘는 에뛰드하우스 스윗 레시피 캔들스틱 3호 눈 찍는 레몬맛 캔디입니다. 얘도 재구매할 생각이 있습니다. 다른 색깔로 이번엔. 제일 진한 색깔? 네, 뭐. 아, 그리고 립 제품이다 보니까 다른 것도 있다고 했죠? 아니, 있다고 해드렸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깜빡 잊어가지고 틴트만 준비를 해줘서 네, 방금 들고 왔습니다. 일단 다음은 러블리 믹스 립 틴트 스틱 2호 달콤 체리예요. 얘는 별로 안 써요. 많이는 특별한 날 그냥 연하게 바르고 싶을 때. 그리고 얘는 수제 틴트. 얘는 만들었는데 좀 망했어요. 색깔은 발랐는데 티가 안 나요, 진짜로. 짜증날 정도로 안 나요. 제2의 쿨젤리 틴트. 그리고 이거는 플로레스 리퀴드 컨실러 1호 라이트 베이지 색상의 컨실러고요. 얘를 여기 두고 여기 둘게요. 그리고 얘는 니베아예요. 그냥 립밤? 얘는 제가 수제로 만든 수제 립 이거 그냥 산 거. 여기까지요. 네, 여기까지고요. 후기를 안 올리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거 산 줄 잘 모르실 것 같아서 그냥 이거 샀다고 말해드리고 싶어서 샀는데 핸드크림이에요. 이거 원래 4,000원인가 3,000 얼마였는데 샀어요. 이거 이름 까먹었어요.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이거 돌리는데 되게 기분이 좋아요. 봐요. 뭔가 기분이 좋아요. 한번 발라볼게요. 마개에 붙어있는 걸로. 아까워요. 이런 거. 되게 촉촉해요. 되게 촉촉해요. 우와, 되게 촉촉해요. 잠깐만요. 핸드크림의 신세계? 약간 레모나 향이 나요. 레몬 그런 거여서 그런지 레모나 향 나고 되게 촉촉해요. 너무 좋아요. 제가 써본 핸드크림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제일 많이 써본 게 올리브영에서 산 건데 이것도 좋네요. 냄새가 진짜 레몬향. 아, 진짜 레모나 먹고 싶다. 오늘따라 레모나 향이 끌리네요. 진짜로 먹고 싶다, 레모나. 여기까지 저의 립 제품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